안녕하세요 여러분, 대피하세요. 삐용삐용 비상상황입니다. 대피하세요. 비상입니다. 숙연 언니 hi. 다들 hi. 갱주도 안녕. 헉, 하하당. <laughs> 너 빨리 돈이나 갖고 이번 주 주말에 시간 되면 만나자. 응? 응, 근데 그건 하하가 불편해할 것 같아. 미안해. 아니, 그래도 둘이 별로 안 친하잖아. 헉, 방금 말실수했다. 안 좋게 들렸으면 미안해. 시청자 수 확인해볼게. 너밖에 없어. 할 말이 뭔데? 뭔데, 뭔데? 설마 하하에 관한 거야? 아 진짜 나 그렇게 궁금하게 해놓고 말 안 하는 거 제일 싫어한다고. 하하한테 절대 말 안 할게. 그냥 말해주라. 엥? 하하가? <laughs> 진짜? 응? 아니, 뭔 남자랑 밥 한번 같이 먹으면 왜 우냐? 아니, 밥 수준이 아니잖아. 그냥 군것질 수준 아니야? 아니, 그리고 그때는 모든 과제 때문에 모였는데 걔도 같은 모둠이라 잘 알고 있을 거 아니야. 자기가 시간 안 된다고 해서 나머지 애들끼리 숙제하고. 그리고 그냥 수고했다고 우리 엄마가 떡볶이 사주신다는데 다른 애들이 학원 때문에 가서 나랑 가빈이만 남은 거잖아. 그건 내가 지금 어떻게 하나 봐. 당장 하나 데리고 올 테니까. Thank you. 진짜 나 너뿐. 진짜 세상에 믿을 거 하나 없다. 여러분, 제가 왜 영상을 이렇게 늦게 올리는지 변명해볼게요. 진짜로 비상이 공동회인데 다음이 제 차례인 줄 몰라서 진짜 죄송합니다. 까먹고 있었어요. 다음부터는 잘 챙길게요. 하하야, 실망이다. 너 갱주한테 내 뒷담 깠어? 앞에서는 그렇게 잘해주더니 뒤에서는. <laughs> 왜 그래? 이미 갱주한테도 들었어. 나 유효 같다며. 너랑 놀자 가면서 너 돈 뜯어내는 거 같다며. 진짜 어이가 없다. 너 참. 아니야. 불만이 있으면은 앞에서 당당하게 하는 거지. 뭐가 불만이라고 뒤에서 궁시렁거리는데 난 그런 애들이 제일 싫더라. 증거? 생각해보니까 증거가 없네? 너 진짜 내 뒷담 안 깐 거야? 증거는 어딨어? 아니, 근데 너무 리얼하게 얘기해서. 아니야, 미안해. 응, 알았어. 미안해. 근데 그럼 갱주가 우리한테 한 말은 거짓말이에요? 하하, 당근 가짜겠지. 우선 이간질한 죄로 사과문 500자 쓰셔야겠고, 거짓말한 걸로 300자, 마지막으로 끝까지 아니라고 우긴 죄로 200자 더해서 1000자 되시겠습니다. 그리고 특별 서프라이즈 선물로 손절까지 해드립니다. 사과문 맘에 안 들면 2배로 늘어나요. 수고. 손 아픈 거 미리 예약할게요. 실시간 꺼요.